안녕하세요. 저는 인디자인CC 책 한 권 뚝딱 만들기의 저자 박영희입니다. 이번 비디오에서는 정식 동영상 강의에서 설명해드릴 부분을 먼저 짧게 시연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페이지를 이제 A5로 열었고요. 페이지를 몇 개 만들어 놓을게요. 2페이지 두 번 클릭해서 2페이지로 가시고요. T라고 되어 있는 문자 도구를 선택하시고 잠깐 기다려보시면 커서 모양이 이렇게 바뀌어요. 그럴 때 텍스트 프레임을 클릭 드래그해서 이렇게 꽉 채워서 파일 가져오기를 컨트롤 D 혹은 Command D를 눌러도 되고요. 파일 가져오기에서 연습용 텍스트 짧게라고 되어 있는 거를 불러와 볼게요. 이렇게 짧은 거를 복사를 해가지고 엔터를 한번 더 치고 한 번 더 붙여볼까요? 이렇게 자, 엔터 쳐서 여기 보기 옵션에 가가지고 숨겨진 문자 체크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파란색 기호들이 나타나거든요. 확대해서 보면 자, 이렇게 띄어쓰기는 점 하나, 그 다음에 이런 모양은 단락, 엔터를 치면 나타난 단락 끝에 표시되는 부분이고요. 자, 컨트롤 0을 해서 보시면 새로운 단락 스타일 만들어 볼게요. 커서를 이렇게 아무데나 놓고 컨트롤 A 하면, 맥은 Command A 하면은 전체적으로 텍스트가 선택이 되거든요. 여기서 여러분이 연습에서 사용할 서체는 미리 설치를 해주시고요. 본 명조와 본 고딕으로 주로 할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만 먼저 하시면 되고, 본 명조 중에서 레귤러 서체를 선택하시고 서체 크기는 자, 10포인트로 지정할게요. 여기 12라고 되어 있는 데다 커서를 놓고 키보드 화살표를 아래로 두 번 눌러주시고 행간은 20으로 할게요. 이렇게 19, 20. 여기서 다른 거는 시각적이라고 바꾸고 이 부분을 자간이 되게 중요한데, 자간은 커서를 아래로 내리면 10단씩 바뀌는 거 보이시죠? 일단 마이너스 30으로 해놓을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단락 정렬은 이렇게 왼쪽 균등 배치로 되어 있는데, 만약에 이 부분이 안 보이면 여기 자 아래 부분에 보면 단락 글자에서 클릭을 눌러보면 여기 나타나거든요. 모니터가 좀 작으면 이게 안 나타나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래에서 눌러서 해주시면 되고, 자, 다시 문자 옵션으로 가서 자, 이렇게 선택된 상태에서 단락 스타일 패널에 가서 새 단락 스타일 만들기 아이콘 눌러주세요. 그러면 단락 스타일 1이라고 생기는데 이것을 두 번 클릭하거나 혹은 오른쪽 클릭해서 제일 위에 단락 스타일 1 편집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저희는 두 번 클릭을 해서 열어볼게요.
자, 잠시 기다리면 이렇게 창이 열리는데 이름을 본문 명조라고 할게요. 본문 명조라고 하고 기본 문자 서식에 가시면 아까 지정했던 글꼴이랑 크기, 작은 행간이 나타나고 왼쪽 균등 배치가 여기 있는 이 그림 아이콘이랑 이거랑 글자랑 똑같은 거예요. 자, 확인 혹은 엔터 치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플러스 표시가 이렇게 나타나는 게 보인다면 플러스 표시 없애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컨트롤 플러스를 해서 보시면 이 글꼴 본 명조로 다 지정이 되어 있거든요. 다시 command 0 혹은 컨트롤 0 눌러가지고 화면에 꽉 차게 보게 만드시고 이 부분만 다시 컨트롤 플러스 눌러서 확대해 볼까요? 이 부분만 고딕체로 한번 바꿔볼게요. 본 고딕으로 미디움으로 바꿀게요. 본 고딕 미디움으로 바꾸고 글꼴 크기를 11포인트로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둘게요. 자, 그대로 두고 이 11포인트 된 거에서 이제 색깔을 확연하게 구분하기 위해서 색깔을 제가 한번 바꿔볼까요? 여기 있는 색 중에 그냥 파랑색 C100을 바꿔볼게요. 이렇게. 자, 파랑색으로 바꾼 후에 이 부분을 그냥 두지 마시고 또 하나의 단락 스타일을 만들어주세요. 여기 단락 스타일, 새 단락 스타일 만들기 아이콘을 누르시고 단락 스타일 1이 나타나면 이것을 두 번 클릭해서 이번에는 본문 소제목이라고 이름을 지을게요. 그 다음에 기준은 본문 명조가 나타나는데 그대로 냅두시고요. 확인. 자, 됐어요. 컨트롤 0 해볼까요? 자, 컨트롤 0 하고 이렇게 만들어진 단락 스타일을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 부분에도 본문 소제목이라는 단락 스타일을 적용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클릭했을 때 처음에 우리가 본문 명조로 다 저장해놨기 때문에 클릭하는 순간 이것도 이것도 다 본문 명조거든요. 그런데 여기 클릭하고 선택을 전체 선택을 안 해도 괜찮아요. 클릭만 해놓고 본문 소제목이라는 부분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단락 스타일이 본문에 적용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이번에는 이 단락 스타일을 색깔을 바꿔볼까요? 자, 여기서 창을 제가 옆으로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이렇게 옆으로 당길게요. 그 다음에 커서를 여기다가 두면 해당하는 단락 스타일 이름이 파랗게 선택되는 거 보이시죠? 자, 이래서 여기 선택해서 이 본문 소제목을 두 번 클릭해서 창을 열어서 색깔을 한번 바꿔볼게요. 자, 문자 색상에 가서 파란색을 M100 빨간색으로 바꿔볼게요. 미리 보기가 체크 안 돼 있으면 미리 보기 체크해 주시고 본문에는 모두 다 바뀌는 거 보이시죠? 왜냐하면 단락 스타일이 이거, 이거, 이거 다 같은 본문 소제목이라는 단락 스타일이 적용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확인 눌러줄게요. 자, 이번에는 선택 도구로 이 텍스트 프레임을 클릭하시고요. 옆으로 하나 복제를 할 거예요. 복제할 때는 Alt를 누르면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똑바로 당길 거기 때문에 Shift 누르시고 이렇게 해서 옆으로 똑같은 텍스트 프레임 하나 복제를 하고요. 여기서 색을 한번 노란색을 한번 칠해볼까요? C, M, Y에서 Y가 노란색인데 여기서 Y100이 되어 있는 색을 선택하시고 색조는 20만 할게요. 자, 그런 후에 여기서 색을 칠하고 W를 눌러서 미리 보기를 봤더니 텍스트 프레임 속에 여백이 없으니까 너무 답답하죠? 그래서 다시 W 누르시고 텍스트 프레임 클릭한 상태에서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텍스트 프레임 옵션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것을 클릭해 주시고 자, 미리 보기 체크하시고요. 텍스트 프레임 옵션에서 인셋 간격이라고 되어 있는 게 텍스트 프레임 내부에 여백을 주는 건데 이것을 이제 5만 줘볼까요? 커서를 놓고 키보드를 위쪽으로 5번만 움직이면 되겠죠. 5. 그렇게 눌러서 보면 아, 이렇게 이제 여백이 딱 생겼어요. 자, 이번에는 모퉁이를 좀 둥글게 만들어 볼게요. 모퉁이를 둥글게. 자, 모퉁이를 둥글게 하고 다시 여백을 조금만 더 줘볼까요? 오른쪽 텍스트 프레임 옵션 가서 이번에는 7. 자, 그래서 모퉁이 여백을 주고 이제 하고 났더니 텍스트가 이렇게 넘쳤어요. 우리 연습이니까 그냥 이 필요 없는 부분 텍스트는 뒷부분을 그냥 지워버릴게요. 자, 이렇게 다시 W를 눌러서 보면 이렇게 여백이 돼 있고 모퉁이는 둥글게 돼 있고 보기 좋게 이제 깔끔하게 만들어졌어요. 자, 이렇게 지워볼까요? 하나만 남기고 지워볼게요. 이런 모양의 텍스트 프레임이라는 개체를 여러 개 사용하겠다고 할 때는 개체 스타일을 저장하셔야 되는데, 자, 여기 새 개체 스타일 만드시고 개체 스타일 이름은 노란 텍스트 박스. 자, 이렇게 하고 이 텍스트 프레임을 선택 도구로 선택하시고 개체 스타일에 가서 노란 텍스트 박스를 클릭하기만 하면 적용이 되는 거예요. 똑같이 적용된 거 보이시죠? 텍스트 프레임이 아랫부분에 여백이 너무 많아서 좀 이걸 없애고 싶다 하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수동으로 하면 여기 두 번 클릭, 여기 아랫부분 두 번 클릭하면 되는데 만약에 텍스트 양이 그때그때 달라져요. 그래서 그럴 때는 텍스트 프레임 옵션을 다시 이렇게 눌러가지고 여기서 자동 크기 조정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높이만 조정하시고요. 기준을 위쪽에다 놓을게요. 그러면 위쪽은 가만히 있고 아래쪽이 미리 보기 체크하셨으니까 바로 보이죠? 아래쪽이 텍스트 양에 따라서 자동으로 바뀌는 거예요. 확인. 이쪽은 자동으로 안 바뀌어요. 왜냐하면 이 노란 텍스트 박스를 개체 스타일이라는 것을 먼저 저장하고 나서 나중에 바꿨기 때문에 여기 보면 플러스 생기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플러스 생겼을 때 어떻게 하느냐? 이것을 가만두면 전체적으로 다른 개체 스타일에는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오른쪽 클릭해서 스타일 재정의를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보세요.
자, 옆에 것도 바뀌는 거 보이시죠? 자, 이번에는 또 다른 모양으로 해볼까요? 이것을 파란색으로 바꿔볼게요. 파랑색 색조 20. 자, 파란색 색조 20으로 바꾸고 이 모양도 이번에는 경사진 걸로 바꿨어요. 만약에 이것을 다른 텍스트 프레임에도 적용하고 싶다고 하면 개체 스타일에 가서 또 오른쪽 클릭하셔가지고 개체 스타일에 가서 재정의를 하는 순간 왼쪽 것도 바뀔 거예요. 자, 재정의 해볼게요. 자, 재정의. 자, 여기까지 인디자인CC 쉬운 동영상 강의 4시간에 책 한 권 뚝딱 만들기 박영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